교회 앞에 과일 가게가 있었습니다. 성도들이 예배드리러 오가면서 과일 가게에 들려서 늘 전도를 합니다. 이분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라서 이 교인들이 와서 전도하면은 귀찮아 죽겠어요. 한 명도 아니고 계속 오니까. 근데 어떤 분은 이 가게에 와서 전도를 하기는 하는데 전도하고 난 다음에 가게에서 물건을 사주는 겁니다. 제일 못생긴 과일, 흠집이 난 과일, 뭐 이런 거를 사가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말로만 전도하고 가는데 주인이 물어봅니다. 선생님도 요, 요 교회 다니시냐고. 맞다고. 그 다음 주일날 과일 가게 주인이 자기 발로 교회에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섬김이라는 거는 이런 것 아닐까요? 내가 조금 손해를 보고 나에게 불이익이 있어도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도와주는 것. 참된 섬김이란 자원하여 내가 손해보고 내가 바보가 되려고 할 때 진실한 실천이, 섬김이 드러나게 됩니다.